지금까지 역사상 암호화폐의 영향력이 이렇게까지 큰 적은 없었다. 지금까지 미국 대선 역사상 올해처럼 암호화폐 산업들이 큰 지출을 행사한 적은 처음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암호화폐의 규모가 이제는 정말 감당할 수조차 없을 정도로 커져버렸습니다. 어느 한 나라가 암호화폐를 금지시킨다고 해서 이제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죠. 세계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2025년 글로벌 전망 보고서를 발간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요. 암호화폐가 금과 같은 전통 자산의 새로운 투자 수단으로서 떠오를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그 수가 제한되어져 있는데 전 세계 국가와 정부, 기관들이 비트코인 매집 전쟁을 벌이고 있다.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정말 단순한 원리죠. 수요와 공급의 원리, 이런 단순한 신념을 그대로 지키고 가격이 오르던 떨어지던 상관없다. 지속적으로 가격이 오른다는 신념을 가지고 비트코인을 매집했던 분들은 지금 엄청난 부를 창출했습니다. 블랙록은 앞으로 비트코인 채택이 더욱더 광범위해질 것이며 투자에 있어서 새로운 혁명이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이 암호화폐와 융합되고 있으며 점점 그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금융의 재편성, 혁명, 새로운 바람, 탄생 이런 말들을 자주 쓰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어울릴 수 있는 단어로 저는 진화라고 생각합니다. 금융의 진화, 화폐의 진화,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 금융이 진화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누군가가 지금의 코인 시장 상황이 어떠냐 이런 질문을 던지신다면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암호화폐가 탄생하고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전통 금융의 세력들은 암호화폐는 사기다, 증권이다, 어둠의 돈이다, 조심해라, 쫄딱 망한다 등등 엄청난 공격을 퍼부었죠. 하지만 시대의 흐름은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점점 더 암호화폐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려는 사람들이 늘어만 갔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억지로 댐을 만들어서 흐르는 물을 다 막아버렸습니다. 암호화폐는 증권이다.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 자, 하지만 기관들의 수는 점점점 늘어나 이제는 한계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올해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를 개방했죠. 암호화폐의 거대한 물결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을 겁니다. 결국 비트코인 현물 ETF를 개방하면서 이제는 수문을 아주 요만큼, 한 요정도만큼 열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정도 줄줄줄 물이 새는 것 가지고 최근 비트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올해 1월 어쩔 수 없이 비트코인이라는 수문을 요만큼 열었더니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폭등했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또 시장의 관심은 더욱더 뜨거워지고 이제는 더욱더 엄청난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댐에 균열까지 일어나고 있죠. 곧 무너질랑 말랑합니다. 댐이 무너진다는 뜻은요, 전통 금융 세력들의 몰락으로 이어질 겁니다. 이제는 암호화폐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들이 몰락하겠죠. 사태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더리움 현물 ETF까지 개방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의 수문을 또 요정도 요만큼 열었죠. 그리고 최근 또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미국을 암호화폐 국가로 만들겠다는 트럼프가 당선됐죠. 그가 주장하고 있는 게 뭡니까? 트럼프는요, 아예 이 댐 자체를 부셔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동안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싶어도 규제 때문에, 이놈의 정부 때문에 댐에 가로막혀서 흐르지 못했던, 투자하지 못했던 기관들의 거대한 자금들이 코인 시장으로 몰려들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들어온 시장의 자금은요, 아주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 보시면요, 비트코인을 땅으로 표현해 놓았는데 이거는 비트코인의 공급이 제한되어져 있다는 표현이겠죠. 비트코인의 땅은 요 정도밖에 없는데 이를 차지하기 위해 몰려들고 있는 기관들의 수요는 점점 더 거대해지고 있는 상황, 곧 댐이 무너지려고 하고 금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코인 시장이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일이었으며 누군가 인위적으로 틀어막는다고 해서 막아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금융의 자유와 평등, 새로운 금융의 탄생을 원하고 있죠. 우리들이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는 역대급의 기회가 왔습니다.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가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를 돌파하는 것은 불가능한 게 아니다. 비트코인은 금을 넘어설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과거 금 ETF가 승인되기 전에 2004년 금의 시가총액은 1조 달러였지만 지금은 18조 달러에 달합니다. 결국 금의 내재 가치는 1조 달러라고 가정해 놓는다면 나머지 17조 달러는 안전자산 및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금에 대한 수요겠죠. 그렇다면 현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2조 달러인데 금의 이 17조 달러가 비트코인으로 옮겨가게 되면 앞으로 비트코인은요, 750%가 상승할 수 있다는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고려해 봤을 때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에 도달하는 것은 가능 여부가 아니라 시기의 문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 또 또 또 사건이 터졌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비트코인을 디지털 골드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했다는 거죠. 시대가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정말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가 되고 있죠. 금의 시가총액이 비트코인으로 옮겨간다는 것은 이것은요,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죠. 미국 정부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 장관 자넷 옐런은 정말 그동안 비트코인을 꾸준하게 비판해온 인물로 아주 유명하죠. 금일 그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암호화폐는 여전히 금융 안정성에 큰 위협이 된다. 이 말은 뭡니까? 결국 그동안 비트코인을 자기가 비판해온 것은요, 전통 금융의 위협이 되기 때문이었다고 스스로 인정을 하고 있는 꼴이겠죠. 어쨌든 자넷 옐런도 트럼프가 당선이 됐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는 건 당연한 것이고, 앞으로 미국은 암호화폐와 스테이블코인에 대한 감독을 더욱더 한층 강화해야 하며 암호화폐로 인한 다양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규제, 규제, 규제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 들으면요, 감독을 강화한다고 말했기 때문에 이게 악재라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언급을 한 것을 보면요, 빠르게 규제를 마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앞으로 미국이 암호화폐 국가가 되는 걸 인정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규제를 빠르게 마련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요, 지금의 코인 시장은 아직도 난장판입니다. 한번 자동차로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이런 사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그런데 여기에 신호등이 없어요. 횡단보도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여기를 지나갈 때 눈치를 보고 차가 없으면 건너고, 차들은 또 사람들이 있을까 조마조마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지나가겠죠. 왜? 신호등, 규제가 없으니까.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막 급해서 빨리 막 슝슝 막 이렇게 다니는 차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나고 싸움이 일어나겠죠. 내가 먼저 가겠다. 내가 오는데 네가 왜 달리냐. 막 서로 싸우고 사고가 터지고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아주 난리 법석이었죠. 이게 바로 과거의 코인 시장이었다면 지금은 도로에 차들이 너무나도 많아졌습니다.
이제는요, 신호등이 없다면요, 규제가 없다면 이제는 너도 못 가고 나도 못 간다. 서로 싸우고 다투고 사고가 터지고 이제 이런 문제는 떠났고요. 아예 도로 자체가 마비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자넷 옐런이 걱정하는 거죠. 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미국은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도로에 신호등을 만들고 차선을 더 만들고 도로를 더 확장하고 수많은 차들이 원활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도로, 암호화폐 시장을 만들겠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도대체 암호화폐 산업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게 될까요? 그동안 또 그리고 FTX 사태, 루나 사태 등등 이런 거대한 악재, 대형 사건들도 다시는 터지지 않을 수도 있겠죠. 지금도 여러분, 우리들은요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은 이렇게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장으로 새롭게 진출하시려는 분들이 부쩍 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뭘 투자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전혀 알지도 못하고 그냥 코인 시장이 전망이 좋다고 해서 무지성으로 아무런 전략도 없이 시장으로 뛰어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렇게 하시다가는요, 불장이 왔다고 하더라도 손실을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떤 투자든지 간에 빠른 정보가 생명이죠. 유튜브 영상은요, 만드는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긴급한 상황이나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빠른 정보는 실시간으로 저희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고 디테일한 투자 전략과 트레이딩 정보를 꼼꼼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010-5882-7828번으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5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링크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초보분들에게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짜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죠. 이거 이벤트 할 때 꼭 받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모이다 보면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거겠죠. 공짜로 받아놓은 이 코인이 앞으로 몇십 배, 몇백 배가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airdrop 이벤트는요, 할 때마다 꼭 받아 놓으시고요. 문자로 숫자 5번 보내주시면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받아놓은 이 코인이 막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빨리 신청해 주시는 게 좋겠죠. 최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서 보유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바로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복으로 여러 번 신청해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개인당 딱 한 번만 가능합니다. 중복 신청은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트럼프가 당선되고 난 이후 리플 XRP에 대한 기대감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중요한 날짜를 발표했죠. 바로 12월 8일.
미국 대표적인 뉴스 프로그램 60분에서 갈링하우스가 인터뷰를 한다고 합니다. 이날 갈링하우스는 암호화폐 법과 리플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CBS의 60분이라는 이 프로그램은 미국 역사상 가장 오래된 뉴스 프로그램으로 현재까지 2500회 이상의 에피소드를 반영하며 미국에서는 큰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에 단독으로 갈링하우스가 나와가지고 리플 XRP에 대한 논의를 하게 된다면 미국 사람들의 신뢰와 그 관심은 어떻게 될까요? 리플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리플은 그동안 SEC와 길고 긴 소송으로 인해서 리플의 사업 95% 이상이 미국이 아닌 해외에서 진행됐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고 겐슬러가 물러난 지금 리플은 본격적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코인이 바로 리플 XRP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 역시 리플 XRP죠. 그런데 보시면 김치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다는 건 아직 우리나라 사람들은 시장으로 진입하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2년 과세 유예마저 확정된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코인 시장에 진출하지 못할 이유 또한 사라졌습니다. 곧 폭발적인 수요가 들어올 수 있을 것이며, 일론 머스크가 또 도지 폭풍에 도시를 덮치는 이런 사진을 올리면서 도지코인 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도지가 또 전고점을 돌파했죠. 리플 XRP, 도지코인, 솔라나 이 세 개는 꼭 들고 가시는 게 좋겠고, 이 외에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은 많습니다. 일일이 다 설명드리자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바로 신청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홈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시장 상황에 맞는 정보, 그리고 기술적인 전략을 포함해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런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구독자님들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는 무료입니다. 코인 시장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기인 만큼 조금만 집중해 보신다면 올해는 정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